자기야, 나와. 빨리 나와. 자, 오늘은 보자. 어디까지 했었더라? 아야. 내가 오늘 자료 뽑아왔거든? 보자. 여기 3장부터 하면 되겠다. 야, 똑바로 안 앉아? 앉아라. 자기 이러다가 재수가 아니라 삼수해. 빨리 앉아. 빨리 앉아. 자, 오늘은 일단은 양을 설정을 해놔야 되는데 오늘은 5장까지 끝내자. 5장까지 끝내고 여기 보자. 잠시만. 스케줄이 자기가 언어에 좀 약하거든? 근데 언어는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는단 말이야. 어떡하지? 아, 이거 오늘 하기 되게 애매한데. 자기야, 지금 제일 하기 싫은 게 뭐야? 아니, 하기 싫은 게 뭐냐고. 아니, 그니까 하나만 말해, 하나만. 하나만. 근데 수학은 빨리 끝날 텐데. 다른 과목에 비해서 수학은 자기가 빨리 하면 빨리 끝나. 이게 내가 분량을 딱 설정을 해놔가지고 그날 할 것만 채우면 끝이거든? 수학은 근데 솔직히 너만 빨리 하면 빨리 끝나. 딴 거는 어쩔 수 없이 시간을 좀 잡아먹거든? 그럼 수학 할래? 오케이, 그러면은 수학을 그래, 오늘 뭐 되게 날씨도 좋고 하니까 수학 딱 이거 두 단원만 하자. 두 단원이 뭐가 많아. 자기야, 봐봐. 자, 지금 이 목차 보이지? 이 목차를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책의 목차를 전체 다 몇 번이나 볼까? 어? 자기 말대로 수능 칠 때까지 목차를 그냥 한 바퀴만 돈다고 생각하면 점수가 잘 나올 것 같아? 당연히 안 나오지. 이거 봐봐. 이거는 여러 번 해야 돼, 여러 번. 그래, 알겠으니까 일단 오늘 두 단원 하자. 어? 나 원래 수학은 5장까지 나가려고 했어. 근데 네가 오늘 예뻐서 딱 두 개만 하자. 두 개면 금방 해. 이거 어차피 너 아는 거잖아. 너 재수생이야. 야, 누가 보면 너 이제 뭐 고등학교 1학년인 줄 알겠다. 너 재수생이야. 이거 다 알면서 뭘. 야, 엄살 피지 마. 너 앞부분 다 아는 거 알거든? 응? 이거 수학 딱 여기까지 하고, 그리고 영어 단어 50개 내가 뽑아둔 거 있거든? 어디 있더라? 아, 여기 있다. 자, 이거 50개 수학 다 풀고 영어 단어 50개 내가 외우는 시간을 한 개당 이거 근데 쉬운 단어가 많아가지고 20분 줄게. 20분. 아, 그럼 30분? 30분이면 됐지? 30분이면 다 하지 뭘. 이거 너 아는 거야, 단어. 중복되는 것도 많아. 비슷한 것도 많고. 아, 시끄러. 이거 30개 하고 그러면 오늘 공부 끝.
안 돼. 빨리 시작해. 시작해. 아, 하지 마라. 어차피 뭐 오늘 공부는 너 오늘 끝날 때까지 해야 되고, 오늘 안 하지? 그럼 내일로 밀린다. 내일 너 이거 다 할래? 뭐? 자기야, 자기는 나를 아직 잘 모르나 보다. 나는 공과 사를 참 잘 가려. 너 이거 안 하면 나 그냥 바로 너희 부모님한테 말한다. 말해서 너 그냥 저기 기숙학원 이런 곳에, 어? 기숙학원 같은 데 들어가라고, 너 꼭 들어가야 한다고 내가 말씀드린다. 아, 그니까 해라고. 해. 자, 여기부터 해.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고, 대신에 보자마자 모른다고 물어보면 안 된다. 한 문제당 10분은 생각해. 아무리 몰라도. 알았지? 답지는 절대 보지 말고. 보지 마. 그리고 어차피 답지 내가 다 찢었어. 답지 없어 거기. 자, 시작. 나는 그동안 뒤쪽에 미리 예습해도 해놓을게. 나도 이거 오랜만에 보는 거라서. 야, 생각하고 생각 더 해. 자기야, 5분도 안 지났어. 뭔데? 보자. 뭐가 모르겠는데.
하, 자기가 지금 장난치는 거지? 이거는 교집합이고, 이거는 합집합, 그리고 이거는 여집합. 너 지금 나랑 장난해? 야, 진짜 해라. 나 진심으로 너 이거 안 하면 진짜 분명히 말한다고 했어. 진짜 해. 야, 나도 마음 아파. 나도 너랑 데이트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뭐야. 나도 마음 아프니까 빨리 공부 끝내고 우리 조금이라도 밖에 나가서 맛있는 거 먹자. 어? 너 이거 오늘 안에 못 끝내면 밥도 없어. 밥도 못 먹는 거야, 알았지? 빨리 끝내자. 빨리 끝내고 내가 오늘 저녁 쏠게. 아, 그니까 빨리 풀어. <laughs> 하여간, 먹는 거에는 아주. <laughs>